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위메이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위메이드 신고가를 갱신해 줬습니다. 자, 무려 71,000원, 71,700원까지. 야, 불과 얼마 전에 바닥에 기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때 얼마였습니까? 이때만 하더라도 35,000원, 30,000원대 계속 있다가 언제 도대체 올라가냐 이랬는데 불과 지금 한 달 만에 70,000원까지 더블 냈다는 얘기죠. 100% 수익 아닙니까? 그죠? 그 수익 내주는 과정 자체도 굉장히 순탄했어요. 쭉쭉쭉 올라갔고 올라가 준 다음에 적당히 잘 눌려줬고 잘 눌러준 다음에 20선 타가지고 쭉쭉쭉쭉 올라가주는 모습 너무나 완벽한 모습이다. 그죠? 보통 이러한 완벽한 추세를 타는 건 보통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들이 보통 이렇게 추세를 많이 타는데 우리 위메이드 오늘 오른 이유 역시 그 암호화폐 때문이다 라는 거죠. 바로 뭐겠습니까? 위믹스 때문인데요. 자, 위믹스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은 자, 위믹스가 지금 미쳤습니다. 지금 무려 3,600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 일주일 대비해서 얼마 올랐다? 무려 50%나 초급등했다라는 거죠. 지금 위믹스가 이렇게 가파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어떻습니까? 비트코인도 5,500만 원, 5,600만 원을 넘어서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암호화폐가 각광을 받다 보니 게임같이 이렇게 위믹스 화폐를 발행한 위메이드 역시 같이 주가가 올라주고 있는 건데요. 자, 앞으로 이런 상승세 지속될 수밖에 없겠죠. 왜? 자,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지금 현물 ETF 승인이 나게 되지 않습니까? 자, ETF 승인에 대해서 이게 뭔데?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 자, 기관들이 보통 비트코인 투자를 많이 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어떻습니까? 위아래 변동성이 어마어마하면서 자, 들쑥날쑥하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관들이 통제가 안 돼요. 어떤 법적 근거, 보호할 만한 근거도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리스크가 많았는데 현물 ETF를 승인하게 되면 이 ETF 자체를 근거로 해가지고 대량의 자금을 들어올 수가 있게 돼요. 그럼 여기에 따른 여러 가지 법적 리스크라든가 책임도 같이 여러 가지 조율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기관들은 어떻게든 현물 ETF를 승인되길 바라고 있는데 자, 이게 미국 당국에서도 이번 전쟁을 빌미로 해가지고 더 이상 이런 암호화폐를 뺏길 수는 없다라고 해서 승인을 지금 하려고 가시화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건데 지금 아직 비트코인 자, 기관들 거대한 어마어마한 미국들의 메이저 기관에 돈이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아직 5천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렇다면 나중에 이 많은 기관들의 돈이 다 들어갔을 때 10억까지 간다는 것도 정말 가능한 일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초상승해주고 있는 건데 자, 그런 부분 차트 좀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차트 보시면 주봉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도 아름답게 초급등 이후에 눌림 이후부터 쌍바닥 주봉상 잘 잡아주고 이렇게 구름대까지 통과해준 모습이에요. 심지어 거래량도 적당히 터트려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비트코인도 지금 상승해주고 있겠다, 같이 올라가는 건데요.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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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횡보하던 박스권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돌파해주고 나서 당연히 장기간 돌파해줬던 요 박스권 상단 같은 경우는 당연히 좋은 지지 저항이 되겠죠. 자, 잘 지지받아주고 올라가주는 모습. 차트로서도 지금 20선 굉장히 안착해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런 매물대 보시면 매물대도 지금 많이 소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런 추세 상승 이어진다면 어마어마하게 좋을 텐데 정말 이어질지 한번 수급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보시면 이렇게 개인 쪽, 개인이 조금 팔고 외인 기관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 특히 고가권에서. 그리고 보험 투신 쪽에서도 이렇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는 들쑥날쑥하지만 사모펀드 기타 법인 쪽에서도 계속해서 지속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었다. 즉, 우리가 그래서 기관하고 보험 투신 쪽, 이런 사모펀드, 기타 법인 이러한 외적인 측면의 수급들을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지속성이 있거든요. 지속성.
보통 개인하고 외인하고 둘이서 왔다 갔다리 짝짝꿍 해먹는 일반 개인 잡주 수급주 같은 경우는 좀 다르지만 이렇게 기관이 같이 들어왔다? 그렇다면 추세성은 계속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위메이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높은 이 자리에서 무조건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냐하면 뺄 때는 또 이렇게 시원하게 빼버려요. 시총이 2조나 하지만 정말 세력주만큼이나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자, 앞으로 여기까지 눌려준다면, 우리가 눌려준다면 그럴 때 들어가야 안정적으로 수익 잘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무엇보다 또 추세를 타기 때문에 우리가 무작정 고점에 따라붙지 말고 충분히 충분히 내려왔을 때 타도 수익 잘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 추가적으로 어디서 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디서 팔면 될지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